안녕하세요. Orbis Securities입니다. 이전 영상에선 원하는 가격에 예약 주문을 할 수 있는 지정가 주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주문 즉시 거래가 체결되는 시장가 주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지정가 주문 영상은 오른쪽 위 카드를 클릭해주세요. 스텝 1. 새 주문창 열기. 먼저 주문을 넣을 차트를 띄운 상태에서 주문창을 열어보겠습니다. 상단 도구 모음의 새 주문 아이콘을 클릭하거나 키보드 단축키 F9를 눌러보세요. 주문 설정 창이 팝업됩니다. 스텝 2. 주문 형태 선택하기. 주문창 중간에 있는 주문 형태를 확인해주세요. 기본 설정이 시장가 체결로 되어 있습니다. 만약 지정가 주문으로 되어 있다면 시장가 주문으로 변경해주세요. 스텝 3. 시장가 주문 실행. 이제 주문을 넣어보겠습니다. 주문 형태가 시장가 체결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가격이 내려갈 것 같다면 빨간색 시장가 매도, 가격이 오를 것 같다면 파란색 시장가 매수 버튼을 클릭합니다. 시장가 매수는 클릭 즉시 주문이 체결됩니다. 스텝 4. 원클릭 주문 실행. 차트에서 바로 주문을 넣고 싶으신가요? 차트 왼쪽 위에 화살표를 누르면 원클릭 주문창이 열립니다. 여기서 원하시면 수량을 입력하고 sell이나 buy 버튼만 누르면 간편하게 시장가 주문을 할 수 있습니다. 스텝 5. 체결 내역 확인. 주문이 정상적으로 들어갔는지 확인해 볼까요? 화면 하단 터미널 창의 매매 탭을 확인해 주세요. 방금 체결한 주문의 진입 가격과 현재 손익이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스텝 6. 정정, 취소, 청산 주문. 진입 중인 종목의 손절매나 이익 실현을 재설정하고 싶다면 해당 주문 라인에서 마우스 우클릭 후 정정, 취소 주문을 눌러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종목의 청산을 원하시는 경우엔 터미널 맨 우측 X 표시를 클릭하거나 마우스 우클릭 후 청산 주문을 클릭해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가이드에서는 이익 실현과 손절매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외환거래의 모든 것, Orbis Securities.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